주요 뉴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오는 9일 긴급 민생대책회의를 개최합니다. 정홍원 총리가 세월호 참사와 관련 소조기가 끝나는 10일까지 수색작업을 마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기초연금법 시행령과 고시안이 내일 입법 예고됩니다. 교육부가 오는 2017년까지 대학 입학 정원을 6.8% 감축할 것으로 보입니다. 식품에 발기부전 치료제를 넣어 판매한 50대가 식약처에 적발됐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오는 9일 긴급 민생대책회의를 열고 세월호 사고 여파로 인한 최근 경기 상황을 점검합니다. 박 대통령은 이번 회의를 통해 최근 소비 위축에 따른 민생경기 상황을 점검하고 각 부처에서 마련한 보완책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번 회의에는 현오석 부총리 등 경제부처 장관들과 민간 경제연구기관장, 각 업종과 지역의 대표들이 참석합니다. 정홍원 국무총리는 오늘 오전 국무회의에서 세월호 참사 수습과 관련해 소조기가 끝나는 10일까지는 수색을 마무리하겠다는 각오로 전심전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 총리는 특히 희생자 유실을 막는 것이 절실한 과제라며 주변 수역에 대한 해상 및 항공수색을 확대하는 한편 병력을 활용해 해안 수색을 강화하고 인근 지역 어촌계와 수산단체 등과도 긴밀히 협조하라고 말했습니다. 민간 잠수사 이광욱 씨의 사망에 대해서는 첫 잠수 중 사망에 매우 안타깝게 생각한다며 현지의 의료진을 파견하고 식약품 보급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는 등 잠수요원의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하라고 강조했습니다. 기초연금법이 국회를 통과함에 따라 보건복지부는 기초연금법 시행령과 기초연금법 고시안을 내일 입법 예고합니다. 복지부는 당초 예정대로 7월 25일부터 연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올해 처음 만 65세가 된 대상자들은 동사무소나 국민연금공단 지사나 동사무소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기존 기초노령수급자들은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지자체에서 수급 자격을 조사합니다. 교육부는 지난달 대학 특성화 사업 접수 결과 신청 대학의 정원 자율 감축률은 평균 6.8%, 수도권 대학 3.8%, 지방대학 8.4% 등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권역별로는 서울권이 3.0%로 가장 낮았고 경기 인천권이 5.1%로 뒤를 이었습니다. 반면 충청권과 호남 제주권은 9.2%로 정원 감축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특히 서울대와 연세대, 고려대, 이화여대, 포스텍 등 10여 곳은 정원 감축을 고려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발기부전 치료제 등 의약품 성분이 함유된 원료를 사용해 식품을 만들어 판매한 혐의로 56살 A씨를 붙잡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조사 결과 A씨는 지난해 10월부터 올해 3월까지 서울의 한 사무실에서 제품명이 없는 캡슐 7만 개, 28kg을 생산하고 환제품 1kg을 구매해 판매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식약처는 캡슐에서 실데나필 같은 발기부전 약성분과 비슷한 물질이 검출됐고 환제품에선 소염 진통제와 스테로이드 성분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